안녕하세요. 오늘은 MicroarrayScreening Reveals Two Non-Conventional SUMO-Binding Modules Linked to D N A Repair by Non-Homologous End-Joining 라는 논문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이 연구는 SUMOylation이 DNA 수리 단백질을 조절하여 유전체 무결성과 질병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연구의 주요 목표는 엑스알씨씨포가 수모투와 상호작용하여 비동형 말단 접합 수리 메커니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밝히는 것이었습니다. SUMOylation은 세포 신호 경로, 특히 DNA 이중 가닥 절단 수리를 포함한 유전체 무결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디에스비가 잘못되는 경우에는 암과 신경변성, 면역결핍 및 조기 노화로 이어집니다. 연구에서는 엑스알씨씨포의 SUMO 결합 영역을 확인하고 이러한 영역이 DNA 수리 경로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밝혔습니다. 특히 엑스알씨씨포가 수모원보다 수모투와 더 잘 상호작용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의 결론으로 밝혀진 내용은 수모투는 엑스알씨씨포와 상호작용하여 NHEJ 및 DNA 수리 경로에 영향을 끼친다는 점과 특히 수모투가 엑스알씨씨포에 결합함으로써 LIG four 및 아이에프에프오원과의 상호작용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엑스알씨씨포의 SUMO 결합 모듈이 수모원보다 수모투에 대한 선택성이 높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엑스알씨씨포는 짧은 topology보다 PolySUMO2 사슬에 더 잘 결합하였습니다. 특히 SUMO 결합 모듈의 케이 백이 위치에 있는 양전하가 이러한 선택성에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인간 단백질 칩 스크리닝을 사용하여 PolySUMO2 사슬에 결합하는 수백 개의 receptor를 밝혀냈으며 DNA repair 단백질 엑스알씨씨포에 있는 두 개의 수모투 결합 부위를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수모투가 비상동 말단 접합에서 DNA 수선에 관여하는 다양한 복합체를 조절하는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인간 단백질 칩을 이용한 스크리닝 기업이 생물학 연구를 혁신하고 있는 점을 강조드리며 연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